체계 속 자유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국민대학교 AI 디자인학과에 23학번으로 합격한 유지원입니다. 작년에도 지원을 했었는데 떨어졌던 학교여서 올해는 꼭 붙고 싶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재수를 했는데 작년에 이 국민대를 1차에서 떨어졌던 것이 저에게 가장 충격적으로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이 기억을 가지고 나태해질 때마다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려운 문제가 나와서 처음에 좀 당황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학원에서 체계적으로 좀 어려운 문제를 푸는 방법을 알려줬다 보니까 좀 마음을 빨리 다잡고 남들보다 빠르게 스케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작년에는 좀 매일매일 하지 못하고 하루에 몰아서 공부를 했던 경험이 있어서 그게 실패의 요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좀 매일매일 정해진 양을 하도록 노력했습니다. 선생님이 해주시는 피드백을 매일매일 적어두려고 노력을 했고 평소에 잘하던 친구들 그림을 비교하며 제 그림에 좀 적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좀 평소에는 선생님의 피드백을 잘 기억하고 있는 게 중요하지만 저는 시험날 당일에는 자신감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평소에 잘했던 그림만 기억하고 평소에 망쳤거나 좀 잘 못 그렸다고 생각하는 그림은 잊어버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일단 수업 자체는 문제 유형이나 문제를 푸는 방식 자체는 체계적이어서 좋았고 전체적인 분위기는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여서 질문을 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서 좋았습니다. 에듀씨앤씨는 체계 속 자유라고 생각합니다. 상위권 대학을 노리고 있다면 실기도 중요하지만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